안녕하세요. 리뷰하는 남자, 견적자는 남자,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은 견적 요청을 한번 해볼 건데 200 기준으로 잡으셔서 게임 방송용 유튜브나 트위치를 원 플랫폼을 진행해보고 싶으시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진행을 같이 한번 해볼 거고요. 한번 같이 통화를 끝난 상태라서 지금 다 짜놓기는 했는데 요즘 들어서 특이사항이 하나 생겼어요. 이엠텍 회사 제품을 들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셨어요. 그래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엠텍 관련으로 어떤 제품이 괜찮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2070급에서는 터보 Z, 이거는 OC 제품 1725까지 나오는 제품이고요. 이거는 기본 형태인 1620까지 나오는 터보 Z입니다. 그리고 블랙몬스터, 이것도 OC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나머지 두 개는 제품이 없네요. 그리고 스톰엑스 듀얼도 이거는 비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보셔야 되는 거는 둘 중에 하나예요. 블랙몬스터든가 터보제트든가 둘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체크를 하셔야 될 거는 블랙몬스터는 3열, 그러니까 쿨러가 3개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쿨러가 3개예요. 그리고 터보 Z는 2열입니다. 나와라! 아, 나왔다. 쿨러가 이렇게 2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76만원과 74만원의, 아니, 78만원의 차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떻게 보면 동일한 OC 제품인데서 비해 29짜리가 더 비쌉니다. 그래서 엔간하면은 블랙몬스터 쪽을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우리는 가격 대비 성능비가 좋은 게 제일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블랙몬스터를 2070에서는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2080에서는 이엠텍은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블랙 에디션, 몬스터 동일합니다. 근데 가격이 어때요? 얘도 29, 39, 39. 이 블랙 에디션은 2080 제품인데 이 제품도 되게 얄쌍하니 길어서 괜찮아요. 근데 금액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가성비가 좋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2070이든 2080이든 이엠텍 제품을 보시는 거라면은 블랙몬스터 제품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많이 추천드리는 M400 마이크로닉스 케이스 있잖아요. 그 색깔과 정말로 깔끔하게 잘 어울립니다. 블랙 색상으로 딱 들어가니까 이뻐요. 그래서 지금 짰던 거는 CPU는 i7 9700K 8코어 8thread 제품 들어갔어요. 게임 하시면서 방송하실 거라고는 하나 금액이 200만원대 정도로 잡으시게 됐다면 9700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9900 가면은 물론 좋죠. 왜? 8코어 16thread니까. 하지만 우리는 금전적으로 굉장히 딱 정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9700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는 가성비, 말 그대로 오버클럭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하지 않을 예정이시고 게임 방송 및 게임만 하실 용도시기 때문에 메인보드에서 많은 돈을 투자하지 않으시고 나머지 부분들을 킵해서 다른 거에 넣으셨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의 MSI 390A 프로라는 제품 17만원짜리 가성비 좋은 걸로 들어갔고요. 메모리는 삼성전자 DDR4 8기가 21300으로 들어갑니다. 요즘 이것들도 많이 보시긴 하더라고요. 게일 쪽에 싼 메모리 하나 있어요. 진짜 싼 메모리. 이거. 응? 엔간하면은 메모리는 삼성전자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아까 말씀드렸던 2070, 2080에서는 뭐다? 이엠텍 보실 거라면 블랙 몬스터를 봐라 라고 했었죠. 블랙 몬스터로 블랙 들어갔고요. 2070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외장하드는 따로 있다고 하셨기 때문에 방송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250기가 SSD가 들어갔고요. 케이스는 마이크로닉스 M400 전면 메쉬 옆면 강화유리 깔끔한 제품에 이 제품 들어갔고요. 이거 외에도 다른 케이스 뭐 추천드릴 게 있다면은 뭐 LO30도 있고요. 3RSYS 거 이 케이스도 있고요. 가성비로는 아수라라는 제품도 있고요. 그리고 다빈이라고 있어요. 다빈. 그 영상을 딱 눌러보면 다빈 그러거든요. 다빈이라고 할게요. 이 제품에 GT404라는 제품을 좀 요즘 눈여겨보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긴 거. 근데 지금 딱 봐도 이 부분에 이격이 되게 짧아 보이죠? 이 말은 뭐냐면은 상단에 수냉 쿨러를 달게 되면 문제가 생길, 아니 간섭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클 만한 케이스다 라고 느껴집니다. 지금 판을 하나만 달아놓은 상태인데 여기하고 여기하고의 이격이 굉장히 좁아요. 그러면 라디에이터가 들어간다고 하고 이게 내려오면은 방열판을 다는 케이스의 경우에는 램에 간섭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수냉 쿨러를 위에다 다는 게 아니고 전면으로 이렇게 빼야겠죠. 전면으로 빼서 작업을 하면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이 케이스가 생각보다 저는 마음에 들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RGB 팬이라든가 다 달려있는 팬이라서 위에 상단에 동일한 팬으로 두 개 추가시키고 뭐 하다못해 수냉 쿨러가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전면으로 빼면 되니까 전면 장착부 제한적 장착 가능이라고 되어 있네요. 전면에 32mm 이하인 240 라디에이터 다 가능하다고 하네요. 봐봐요. 상단 라디에이터가 분명히 제가 간섭이 생길 것 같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이 부분도 충분히 얘기가 되어 있는 케이스예요. 2열 라디에이터를 전면으로 빼고 상단에 추가 쿨러를 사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굉장히 모던하고 전면부 메쉬에 옆면 강화유리에 RGB까지 들어있는 GT404 제품, 요즘에 이거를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케이스도 괜찮으시다면 GT404 제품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는 쿨러가 뭔지 좀 한번 볼게요. 다빈 404에는 120mm 컬러풀 LED가 들어있대요. 한번 볼까? 찾아볼까? 자, 일단 케이스는 저는 마이크로닉스, 파워는 700W로 들어갔습니다. 그나마 좀 비슷한 게 이 딥쿨사 쪽에 이 쿨러하고, 쿨러가 마땅치가 않아서 존스복고에 보시면은 가격 제일 싼 12,000원짜리 이 존스복 쿨러로 들어가면은 깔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게 좀 애매하기는 한데, 깔맞춤이 애매하기는 한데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케이스를 여러분들께 추천해 줄 만한 게 어떤 것들이 있나 이것저것 찾아보고 있는데 그 와중에 GT404 걸리긴 했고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가성비 괜찮은 수냉 쿨러 L240 제품 78,000원짜리 들어갔고요. 마이크로닉스 15LED라고 해서 케이스 상단에 추가로 2개 들어갈 제품 들어갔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윈도우를 꼭 구입하셔야 된다라고 하셔서 200이 오버가 됐지만 우리는 윈도우는 빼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시면은 194만 5,530원입니다. 뭐 지금 보면은 다나와의 가격 조립비가 올랐어요. 배떼지가 불렀나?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여줘도 견적 인쇄 하게 누르면은 여기에 37,000원 찍히거든요. 아직 적용이 되지는 않았는데 이놈들이 가격을 올리려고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꼭 참고해 주세요. 가격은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 해서 194만원 정도 해서 게임 방송용으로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 방송용 원컴으로 해서 이렇게 190만원 정도로 윈도우를 빼고 진행을 해봤는데요. 지금 이 상태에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방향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9900K 이 제품으로 14만원 정도를 올리고 CPU를 올릴지, 2080으로 가셔서 대략 30만원 이상을 업그레이드해서 사용하실 건지, 그런 거는 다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이렇게 오늘 한번 해봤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요. www.jogun.com 네이버 낭만공장 카페 놀러 오시면 조립컴퓨터 문의, 구입, 견적, 질문 등등 다 가능하십니다. 연락 많이 주시고요. 고맙습니다. 뿅!